안녕하세요. ZSOUND KOREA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래간만에 또 영상을 올립니다. 오늘 저는 대전광역시청에 나와 있어요. 조그만한 콘서트가 있는데 어, 오늘 그걸 도와주기 위해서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사용할 스피커는 엘씨 텐 케이 스피커고, 믹서는 디엠 쓰리 디지털 믹서, 작지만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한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무선 마이크는 픽스사에서 제작한 엠씨 시리즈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고주기 가수가 원래 여기 행사 담당인데 여기 행사를 그 뭐, 뭐라고 했지? 따왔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데 제가 지원 나왔습니다.
든든합니다.
든든하게 오늘 <laughs> 망쳐놓고 가지 않을까. <laughs> 그리고 모니터는 제가 요새 원래 제일 갖고 싶었던 모니터인데 메이어 사운드의 유엠 백 피라는 모니터입니다. 아주 명기입니다, 명기. 어, 얘는 실 사용 횟수가 많지가 않아요. 극장에 들어가 있던 거 중고로 나온 거 제가 매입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아, 뭐 들어보니까 굉장히 좋은데, 어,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픽스사의 엠 텐, 엠 십이 그거랑 뭐, 아, 차이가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일 거고 <laughs> 차이가 나긴 나는데, 어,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. 많이 차이는 안 나고 엠 텐과 엠 십이가 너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픽스사에서 만든 엠 텐과 엠 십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오늘 스피커는 ZSOUND사에서 뭐 아주 핫한 제품이죠. 엘씨 텐 케이와 피오 서브 케이 한 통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고, 엠 사십사 컨트롤러 한 대, 패시베이, 그리고 스피커는 두 배로, 지금보다 두 배로 더 쓸 수 있는 앰프 세트, 채널당 사 킬로그램짜리 두 채널, 두 채널, 음, 엠에이 이사공공 에스라는 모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 이 시청 전체를 아마 울릴 수 있을 거예요. 이 시청 저기까지 막 쩌렁쩌렁하게 울립니다. 음, 이제 무대 바닥도 카펫 붙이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좀 있으면 리허설 시작할 것 같아요. 키보드 한 대 들어가고 성악가가 오늘 총 세 분이 나오십니다. 지금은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.
그토록 짧았던 시간이여.
네, 여보세요? 열두 시부터 할게요.